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 말을 지키는 이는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이다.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이제 우리는 당신이 마귀 들렸다는 것을 알았소. 아브라함도 죽고 예언자들도 그러하였는데 당신은 내 말을 지키는 이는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하고 있어. 우리 조상 아브라함도 죽었는데 당신이 그분보다 훌륭하다는 말이요? 예언자들도 죽었소. 그런데 당신은 누구로 자처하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나 자신을 영광스럽게 한다면 나의 영광은 아무것도 아니다. 나를 영광스럽게 하시는 분은 내 아버지시다. 너희가 그분은 우리의 하느님이시다 하고 말하는 바로 그분이시다. 너희는 그분을 알지 못하지만 나는 그분을 안다. 내가 그분을 알지 못한다고 말하면 나도 너희와 같은 거짓말쟁이가 될 것이다. 그러나 나는 그분을 알고 또 그분의 말씀을 지킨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날을 보리라고 즐거워하였다. 그리고 그것을 보고 기뻐하였다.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당신은 아직 쉰 살도 되지 않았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다는 말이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부터 있었다. 그러자 그들은 돌을 들어 예수님께 던지려고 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몸을 숨겨 성전 밖으로 나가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부터 있었다.
성 그레고리오 교황님은 주님의 이 말씀을 다음과 같이 해설합니다. 여기서 전이라는 표현은 지나간 시간을 나타내고 붙어 있었다라는 표현은 현재를 나타냅니다. 신성에는 과거도 미래도 없고 항상 현재만 있기에 예수님께서는 나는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에 있었다라고 하지 않으시고 나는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부터 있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말씀하실 때도 나는 있는 나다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에도 계셨고 후에도 계셨습니다. 진리는 언제나 존재합니다. 그레고리오 성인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서 사용된 동사의 시제의 차이에 특별히 주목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우리말 번역은 그리스어 원문을 직역하지 않고 의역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스어 동사를 직역하면 우리말로 매우 어색해지기 때문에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나는 그 전부터 있었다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제가 원문을 찾아서 직역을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존재하기 전에 나는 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존재한다고 할 때 사용된 그리스어 동사는 과거형 시제가 쓰였는데 예수님께서 있다고 하실 때 사용된 그리스어 동사는 현재형 시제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존재하기 전에 나는 있다 이렇게 번역을 해놓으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부터 있었다. 사실 우리말은 동사의 시제 이런 게 뭐 별로 없죠. 그냥 과거는 뭐 과거. 근데 그리스어나 서양어는 과거도 종류가 한 너댓 개 되고, 그래서 딱 써진 것만 보면 아, 이게 어떤 의미인가 이런 거를 잘 볼 수가 있는데 좀 한글은 좀 한계가 많습니다.
하느님과 똑같은 분이신 예수님은 시간 안에 속박된 존재가 아니시기 때문에 그분께는 오직 현재만 있을 뿐입니다. 구약의 탈출기를 읽어보면 모세가 하느님의 이름이 무엇인지 여쭈어 보죠. 그때 하느님께서는 나는 있는 나다. 좀 특이한 대답을 하시죠. 그런데 이때 사용된 그리스어 주어와 동사가 이제 그리스어로 ἐγώ εἰμι 이렇게 되는데 오늘 예수님이 사용하신 것도 ἐγώ εἰμι 이렇게 됩니다. 영어는 그냥 I am이거든요. 영어 번역을 보면. 그러니까 사실은 그냥 나는 있다. 나는 존재한다. 뭐 번역이 좀 어렵죠. 그래서 그레고리오 성인은 예수님께서 그 탈출기에서 모세에게 대답해 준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왜냐하면 지금 사용된 주어와 동사가 똑같다. 그러니까 그분이 그분이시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것은 요한복음서 첫머리에 나오는 말씀과도 일치합니다. 요한복음서는 이렇게 시작을 하죠. 한처음에 말씀이 계셨다. 말씀은 하느님과 함께 계셨는데 말씀은 하느님이셨다. 말씀과 하느님이 똑같다. 지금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한처음이라는 이 표현은 천지 창조보다도 훨씬 더 이전, 시간보다 더 이전, 그러니까 영원을 의미하겠죠. 우리가 사실 상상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의 말씀이신 예수님은 굳이 언어적으로 표현하면 영원으로부터 계셨고 하느님과 함께 계셨고 하느님과 같은 분이시다 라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믿고 고백하는 예수님에 대한 신앙입니다. 역사 안에서 예수님에 대한 신앙에 여러 가지 다른 해석들이 있었는데 그것들은 모두 다 이단으로 단죄받았습니다. 예수님께 대한 믿음에는 다른 해석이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다른 해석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단이거나 사이비 교주가 되겠죠.
아브라함이라는 인물은 하느님을 믿는 모든 이들의 조상이기 때문에 위대한 인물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뛰어넘을 수는 없습니다. 시간상으로는 아브라함이 예수님보다 훨씬 더 옛날에 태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예수님은 영원으로부터 하느님과 함께 계셨던 분이시기 때문에 아브라함보다 훨씬 더 먼저 계셨죠. 굳이 따지자면. 훨씬 먼저 정도가 아니라 아브라함은 시간 안에서 고대에 속한 인물이고 예수님은 시간을 넘어서 영원으로부터 존재하는 하느님이시죠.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바로 이것을 유대인들에게 선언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시간 안에서 인간의 모습으로 태어나셨다고 하더라도 시간을 넘어 계시는 하느님이라는 것이죠. 물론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하나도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돌을 던져서 죽이려고 했죠. 왜냐하면 그들의 눈으로 보기에는 쉰 살도 채 되지 않아 보이는 젊은 예수님이 아브라함보다 먼저 있었다라고 말하니까 이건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고 뭐 받아들일 수도 없었겠죠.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신성과 인성을 믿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우리 교회가 이천 년 동안 한결같이 지켜온 믿음입니다. 신성과 인성을 동시에 지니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분 이외에 다른 구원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만일 누군가가 자신이 제이의 예수다, 재림 예수다, 혹은 이 시대의 구원자다라고 말한다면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거나 사이비 교주입니다.
왜냐하면 제이의 예수나 재림 예수는 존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일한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제이의 예수는 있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은 온 세상의 종말이 되기 때문에 내가 재림 예수다라고 말하는데 종말이 아니라면 그 또한 성립이 안 되는 거죠. 우리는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로 믿고 고백합니다. 이것이 이천 년 동안 이어져 내려온 우리 그리스도교의 한결같은 신앙입니다. 이 신앙을 우리가 잘 간직하고 또 잘 지켜서 주위 사람들과 또 후대의 사람들에게 또 잘 전해주고 물려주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될 것입니다.